컴퓨터소프트웨어학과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스마트항만물류 아이디어 경진대회 일 조 팀을 모셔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 조 에이스팀 발표를 맡게 된 백주현입니다. 일단 시작 전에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하시죠.
자자 집중. 대량 물류 처리의 혁신을 위한 첨단 기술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기존 재고 조사 방식의 한계를 극복하고 스마트 항만 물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드론 기반 알에프아이디 자동화 스캐닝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lso briefly introduce your medical.
어, 일단 저희 물류 재고 조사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저희 지금 현재 물류의 문제점은 어, 시간적인, 시간적 소모적으로 재고 조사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작업하시는 인력, 어, 사람분들의 이제 안정성이 많이 문제가 되고 이제 높은 인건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 드론 알에프아이디 기반을 사용한 드론, 어, 스캐닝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어, 드론으로 이제 드론을 날려서 이제 물류를 이제 자, 조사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조사한 것들을 실시간으로 이제 그 중앙 시스템에 이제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또 알에프아이디 말고 이제 큐알 시스템으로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큐알 시스템이랑 좀 다른 게 큐알은 이제 시각적으로 스캔을 해야 하고 이제 낮은 초기 비용이 있지만, 어, 알에프아이디는 이제 그냥 비접촉식으로 그냥 스캔만 딱 해서 대량으로 한 번에 스캔이 가능합니다. 어, 이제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은 이제 인건비가 줄어들어 비용이 절감하게 될 것이고요. 어, 시간적, 시간도 단축이 될 것이고, 이제 사람이 하는 것보다 정확성이 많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제 비용에 대해서 이제 원래 기존 비용이 한 천육백 달러 정도 나오게 되는데 이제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은 이제 한 사백 달러 정도로 감소하게 되고, 이제 이 천이백 달러가 절감이 된 금액에서 이제 한 오 퍼센트를 이제 직원들에게 성과금을 보내 지급하게 되면 좀 더 일의 효율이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려면 일단은 현장을 분석을 해서 그 이 드론을 날리기에 적합한 시간, 적합한 구조로 만들어야 되고, 이제 이 드론을 날려서 제대로 조사할 수 있는지 파일럿을 테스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면 구축, 이제 알맞게 그 물류를, 물류 센터를 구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 기술이 도입하게 되면서 이제 미래에는 <clears throat> 어, 드론으로 사용한 이제 물류 재고 조사가 보편화될 것이고, 이제 이 기술들이 너무 많이 발전해서 미래에는 어, 좀 더 좋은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스템이 만약에 잘 된다면 글로벌로 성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발표 시간은 사 분 하셨습니다. 자, 사 분, 일 분 경과에 대한 감점 처리 있겠습니다. 질의응답 있겠습니다. 자, 앞에 서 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께서는 손을 살짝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 조에서 질의응답 하시겠습니다.
한진과 이케아에서 이제 관, 그 드론으로 물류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나와 있고 그에 대한 비슷한 그 제품이 나와 있는데 차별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한진에서는 큐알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는 알에프아이디를 사용합니다.
네.
어, 알에프아이디 대신에 엔에프씨 기술 활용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알에프아이디 쓰셨나요?
하고 있을 때, 발표하고 있을 때 노트를 줄게.
어, 엔에프씨도 물론 좋은 기술이지만 알에프아이디를 사용했을 때 일단 저희가 이제 물류를 대량 생산하는 것으로 이제 목표를 잡았고, 그러기에는 알에프아이디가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네, 삼 조.
그 해당 기술에 드론의 품질이 연관이 있는지, 드론을 좀 안 좋은 거 써도 충분히 기술을 쓸 수 있는지 아니면.
아, 그 문제는 조금 이제 알에프아이디가 탑재된 드론을 사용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 드론이 한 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라고 합니다.
네.
또 질문 있습니까?
또 다른 분 없으신가요? 네, 이 팀.
드론 구매 가격이 굉장히 비싼 것 같은데 혹시 초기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초기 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많이 비싸긴 하지만 이제 미래로 생각을 했을 때 많은 인건비를 계속 사용하는 것보다 한번 초기 비용을 좀 빡세게 줘서 그거를 이제 돌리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 오 팀 질문하시겠습니다. 질문 아니신가요? 손. 네. <laughs> 질문자 있으실까요? 없으신가요? 자, 마지막으로 대표님, 저희 일 분 정도 시간이 남아 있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이 스마트 항만물류 이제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하게 되면서 어, 어, 많은 생각과 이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사람과 함께 이제 같이 할 수 있었다는 게 좀 즐거웠고요. 어, 이제 앞으로 다음 팀 발표하게 된다면 더 열심히 한번, 다음에 발표하게 된다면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 팀의 드론과 알에프아이디를